안녕하세요. 노윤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현대인의 필수 미네랄 마그네슘 섭취가 꼭 필요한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 생성 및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미네랄인데요. 특히 스트레스 상황에서 소모량이 증가한다고 알려져서 현대인의 필수 미네랄로 꼽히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결핍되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 반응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근육 경련이나 통증이 발생하는 분들도 있고요. 이 신경 전달 물질 합성 과정에 이상이 생기면서 전반적인 컨디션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마그네슘만 보충하더라도 전반적인 컨디션이 개선되었다라고 말씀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다양한 사례 중에서 꼭 마그네슘을 보충하셨으면 좋겠는 딱 세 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무거운 인체적용 시험 이야기는 아니고요. 뭐 환자랑 지인 상담 사례에서 후기가 좋았던 것 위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십 대 이후에 체력 관리를 위해서 운동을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입니다. 확실히 사십 대를 넘어가면서는 체력 유지를 위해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평소에 안 하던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요. 아무래도 근육의 활동이 증가하면서 근육통이나 근육 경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특히 수영이라던가 뭐 배드민턴이나 달리기 같이 숨이 찰 정도의 과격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육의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경우들이 더 많은데요. 이럴 때에는 마그네슘을 보충을 하시게 되면 근육의 통증이나 근육 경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으로 에너지원인 포도당이 이동을 하고 노폐물인 젖산이 배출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요. 마그네슘을 보충하시게 되면 운동 중 어떤 활력 개선이나 운동 후 피로감 회복에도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래 걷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보통 이제 그 점원분들, 뭐 캐셔분들 같이 한 자리에 같은 자세로 오래 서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가 좀 부으면서 통증이 발생하는 증상을 자주 겪으시는데, 이것 말고 이제 바깥에서 많이 걸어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 특히 구두를 신고 걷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강이라고 하죠. 이 앞쪽, 앞쪽 부분과 발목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럴 때에는 뭐 파스를 자주 활용하시는 것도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쪽에 어떤 근육을 좀 풀어줄 수 있는 마그네슘을 활용하시면은 생각보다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만일에 무릎 관절에 통증 같은 게 있다면 관절의 염증을 억제하는 엠에스엠을 같이 활용하시는 것도 더 좋은 방식 중에 하나예요.
세 번째는 혈압약을 장기간 복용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모든 혈압약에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혈압약 중에서 뭐뭐뭐 플러스라고 하는 이름이 적힌 약들이 있는데요. 이 약에는 대개 소변의 배출량을 늘려서 혈액량을 감소시킴으로써 혈관이 받는 부담을 줄여서 혈압을 조절하는 성분이, 즉 이뇨제가 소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복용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소변으로 마그네슘 배출량이 늘어나면서 전에 없던 뭐 근육 경련이나 근육 통증이 늘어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모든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마그네슘을 보충하셔야 하는 건 아니고, 이 혈압약을 장기간 복용하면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증상, 근육 경련이나 근육 통증이 좀 많이 발생한다 하시는 분들은 마그네슘을 보충하시게 되면 관련 증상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 이런 상황은 마그네슘으로 해소가 되지 않는데요. 첫 번째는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면서 나타난 근육의 통증 혹은 근육 경련 증상입니다. 보통 근육통과 이제 사지 통증 그리고 관절통이 같이 나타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 증상은 이제 콜레스테롤 합성을 저하하면서 동시에 감소하는 코엔자임 큐텐 합성 저하와 연관된 것으로 설명을 합니다. 임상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자면 십 퍼센트 미만에서 발생하는 이상 반응인데요. 이 증상 같은 경우에는 약의 작용 기전과 관계된 부분이기 때문에 약의 뭐 종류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용량을 조절하거나 하는 문제가 아니라면은 사실 해소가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원인을 정확하게 이게 진짜 약물 때문인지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담당의와 우선 상의를 하신 다음에 마그네슘을 선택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눈밑 떨림과 함께 이 입 주변부나 볼 주변 그리고 목 근육 뒤쪽으로의 떨림이 함께 발생하시는 경우입니다. 보통 스트레스나 피로 등으로 눈밑 떨림이 자주 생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그네슘을 보충하시게 되면 한 삼 일이나 일주일 내로 증상이 완화가 되고요. 그리고 꾸준히 마그네슘을 섭취를 하시게 되면 확실히 눈밑 떨림이 발생하는 횟수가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눈밑 떨림과 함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입이나 볼 주변, 이렇게 목 근육까지 경련이 온다 하시는 거는 이 안면 신경과 관련한 문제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마그네슘으로 관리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가까운 신경과 같은 데 가셔가지고 병원에서 정확한 상태를 진단하신 후에 필요하다면 마그네슘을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눈밑 떨림과 함께 이제 뭐 눈물이 난다거나 귀 뒤쪽에 통증이 느껴지신다 이럴 경우에는 뭐 안면 마비로 인한 그 징후일 수도 있어서 꼭 병원에 가시는 게 필요하세요. 자, 그러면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은 현대인의 필수 미네랄, 바로 마그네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십 대 이후에 운동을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 오래 걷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 그리고 혈압약을 장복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근육 경련이나 근육통이 자주 발생하시는 분들이라면 마그네슘이 도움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럴 때에 마그네슘 함량도 중요한데요. 최소 한 삼백 밀리그램 이상은 섭취를 하셔야만 관련 증상을 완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되는 형태가 산화 마그네슘이라고 하는 형태인데요. 이 형태로 삼백 밀리그램 이상을 먹게 되면 간혹 설사나 묽은변 같은 이상 반응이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마그네슘의 형태를 뭐 유기염 마그네슘이나 뭐 킬레이트 마그네슘 형태로 변경을 하시게 되면 관련 증상을 좀 낮출 수가 있거든요. 이런 형태로 드실 때에는 이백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을 섭취하시는 거로도 비슷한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노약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신나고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